시간이 필요하다 그랬어.
그렇지.
네, 우리 좀 더 봅시다.
왜,
왜 불러 돌아서
어, 왜 불러? 어, 이, 이, 얘 뭐 말했다!
<laughs> 어!
볼륨 좀 높여.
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 왜 불러 왜 불러 아닐 땐 못
아, 바보들의 행진에 이제 삽입된 왜 불러? 안 해본 편지가 없었으면 우리가 이 사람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지?
음, 지금은 뭐 어떤 예, 새로운 아, 새로운 영화는 아, 각본도 아, 음, 쓰고 있어요. 예. 뭐, 물론 어떤 영화 감독, 어, 뭐 어떤 영화를 만들 수 있으면 감독, 감독으로서 기, 아, 기쁠 거예요.
어, 일한다, 일한다.
와.
그래도 집중하는 미간.
그렇죠.
아하.
와, 멋있다.
열 집중.
오, 멋지다.
뭐 하는 거예요?
아, 메모장이다.
제가 시나리오 쓸 때는 장면, 장면마다 어떤 메모를 벽에 붙여요. 아.
어, 멋있다.
오.
Oh, no.
또 침묵이 흐르죠.
또 봐?
어, 다섯 시간 지나서 뭐 좀 하는가 싶었는데 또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
새로운 상황에서 있으면 아, 찾을 수 있어요.
아,
예, 가끔은 예, 예, 영원히 <laughs> 해결할 수 없어요.
뭐, 뭐라도 마저 해야 돼. 뭐 몸도 풀고.
맞아, 맞아.
와우, 잘하네.
계속 뭔가 하는구나.
음.
새로운 생각이 난다고.
그쵸. 머리 비우고 다시 이제 해보는 거죠.
그 어떤 새로운 아, 작품을 쓸 때 아마 집이 아주 깨끗해요. <laughs> 맨날
야.
맞아.
아, <laughs> oh, I will clean some more. I will clean some more.
맞아. 우리도 시험 전날 책상 제일 깨끗하거든요.
<laughs>
책상 다 정리하고.
<laughs> 아, 진짜.